어떤 가발이 제일 잘 어울리는지 골라주세요.
형 예쁘다. 아, 이게 어떤 현실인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어떤 현실이라는 거야. 현실로 가야지. 일상, 일상용, 현실, 일상.
일상입니다, 일상.
일상이야?
그래, 이거 괜찮네.
어울려? 아, 괜찮아? <laughs> 가발 업계 좀 더 개발을 해야겠죠? <laughs>
최욱 같은 얼굴형 혹은 뭐 체형에 맞는 가발이 또 있겠죠?
네. 정말 정말 최악 중에 최악. 정말 안 어울릴 만한 상황이에요, 지금.
아니,
일단은 가발이 잘 어울리려면 머리숱이 없어야 되고 이마가 넓어야 돼요.
아, 그래요?
근데 그거에 정반대예요, 지금.
아, 정반대죠.
네.
아, 맞아. 머리숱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제가 고민 무지하게 많이 하고 왔어요.
아, 그럼 오히려 이 가발이 잘 어울리는 사람은 탈모인들이네.
네. 아, 맞습니다.
아, 그건 뭐 잘 된 일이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마가 너무 짧으니까 요까지 씌워야 되는구나.
네네. 그쵸. 네네.
아, 그렇게 놀리듯이 자꾸 하지 마시고.
아, 그렇겠네.
네네.
아무리 자연스러운 가발이라도 쓱 보면 가발인 거 알아요, 몰라요?
네.
아, 또 뭐 물어보려고.
아니, 물어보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이거 궁금해서 그래. 아니, 궁금해서 아니, 진짜.
아, 저는 100% 압니다.
진짜요?
네.
딱 보면 알아요?
저 딱 보면 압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되게 잘 알고 있는 사람 중에도 사장님만 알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네네.
이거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제 주변에요?
제 측근에 있습니다. 예, 아주 측근에 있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저 귓속말로 좀 해주세요, 저한테.
그 며칠 전에 그 매불쇼에 나왔던 그,
귓속말이에요, 지금 이게? <laughs> 뭐 이런 귓속말이 다 있어.
최욱도 최욱인데 최욱 때문에 옆에서 저 벼락 맞은 애 하나 또 있거든요.
네. 하, 네.
걔도 사실은 지금 가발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아, 쟤는 급해요. 진짜 응급 상황이라니까. 아, 진짜. 근데 방금 말씀 듣고 보니까 가발에 최적화된
네.
아, 쟤 잘 어울리지?
그런 스타일이야.
네, 아, 지금 괜찮아요. 네,
이마가
야,
네, 네, 네.
넓어.
가발을 위해 태어난 사람. <laughs> 가보죠.
일단 사장님이 두 분한테 제일 어울린 거 해주실 텐데 그 전에 혹시 그러니까 비전문가인 내가 볼 때 어울리는 가발 한 번씩만 좀 드려볼 테니까 한번 써보세요.
네.
네.
아니, 뭐 놀이터 오셨어요? <laughs> 아니 놀이터 오셨냐고.
이제 귀엽게 가야 되잖아.
귀엽게 가야 되는데, 뭐 일단 한번 해봐요.
귀엽게.
그 전문가가 또 귀여운 걸로 가시면 되니까.
아, 좋아.
형 스트레스 제일 풀릴 만한 걸로 씌우세요. 네.
이렇게 씌우면 되잖아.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잘 들어가려나 모르. 이게 여자 가발, 이게 여자 가발이어서.
아, 여자 가발이야? <laughs> 왜 이상해? 어디 앞에?
네.
형 예쁘다. 와, 진짜.
아, 이거는 이제 요만큼만 있는 건가 보다.
네, 부분 가발입니다. 네.
야, 굉장하네. 굉장해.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너무 잘 어울려서 안 되겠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벗겨, 벗겨.
최적화돼 있으니까.
야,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최적화돼 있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데.
예.
아, 씨.
전 풍성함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좀.
아, 그래. 이거 풍성하고 너무 좀 어리지 않게 약간
예. 예.
희끗희끗한 걸 좀 줘봤어요. 야, 얘 또 다 잘 어울려, 진짜.
얘는 지 머리 빼곤 다 어울려.
아씨, 뭘 씌워야 웃긴 거야 얘는.
거울이 지금 안 보이거든요.
너도 여자로 가자. 씨.
네. 이것도 뭐 잘 어울리지 뭐.
진짜 이것도 생각할
이것도 괜찮네.
귀엽지 뭐. 다 잘 어울리.
야, 심지어 얘는 자연스러워. 아니, 자연스러워, 너는.
최욱 씨도 잘 어울린 편이야 이 정도면.
아니 근데
약간 귀여워.
아, 그래요?
귀여워요, 형. 어, 귀여워. 야, 이 머리 해라 나중에 길러서.
아, 이 머리에? 이렇게 하면 유재석 잡는 거지? 유재석 한번 잡고 죽어야지.
그래. 유재석도 맨날 옛날에 쟁반 노래방 할 때 가발 썼으니까.
그래? You kiss? You kiss?
아 이건 진짜 현실에서 이제 예쁘게 쓸 수 있는.
아, 이거 현실판이지.
네, 네. 아,
아, 이게 어떤 현실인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어떤 현실이라는 거야. 이게, 아니, 심지어 오늘 이거 한다고 막 머리 제거하고 난리를 치더니.
아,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진짜입니다, 이거.
아 너무 웃기다 진짜.
현실로 가야지. 일상, 일상용. 현실, 일상.
일상입니다, 일상.
일상이야?
일상입니다.
아, 이 뭡니까, 이거. 아, you kiss?
난 진짜 <laughs>
아, 유재석 잡겠는데.
이거 사이즈 왜
야, 근데 내가 이거 써보니까 최양락이 잘생긴 사람이네. 야, 이거는 웬만하면 엄청 웃기네, 그냥. 최양락 잘생긴 겁니다, 여러분.
부분 가발이고요.
아, 부분 가발이야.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저 왁스 좀 바르고 스프레이 뿌리면은 괜찮을 거예요.
어, 그렇지.
예.
아, 야,
와, 자연스러워.
오, 괜찮아요?
진짜 잘 어울려 이거는.
오. 어.
괜찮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너는?
약간 축구 선수 느낌 나지 않아요, 좀?
아, 맞아. 어.
야, 너 그냥 가발 써라 이렇게.
멋있다. 어, 멋있네.
어.
오.
너 원래 머리는 이 모양 못 내잖아.
수치 없죠.
어, 이게 못 내거든, 이
예.
아, 그래.
느낌. 어, 이 느낌 못 내. 오, 괜찮네.
부분 가발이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모자처럼 쓰고 벗고 하는 이게 탈부착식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남성분들 그 탈모 오셨을 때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가발.
아, 그래요?
아.
네네. 네.
이분은 확실히 탈모 자체가 돈이 되니까 탈모 오셨다, 이렇게.
<laughs> 모시네.
네, 아, 맞습니다. 네.
아, 탈모를 또 아주 극진히
네네.
아니, 이 최욱 머리 어떻게 된 거예요?
모시네. <laughs> 탈모를 모시네.
아니, 이거 잘 어울리고 좋은데요, 지금.
아, 좋아요?
네.
일상 가능한 거예요?
네네.
아, 일상 가능하다.
가능합니다. 네.
<laughs> 아, 일상 가능하다 이거지.
이걸로 일상한다고?
어, 머리 스타일이 되게 중요하네.
맞아요.
그러네.
진짜.
내가 볼 때 요 딱 모습은 전국에서 거의 제일 못생긴 것 같아. <laughs> 내가 볼 때는 이게 거의 그 전국구야, 이 정도면. 못생긴 거는 거의 전국구입니다, 이 정도면.
그러네.
그래, 이거 괜찮네.
어울려? 아, 괜찮아?
그래, 이게 낫다.
그래, 이거 낫네.
괜찮아?
응, 응.
내 머리만 못한대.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사람 머리예요?
네, 이게 100% 이게 사람
아, 그래요?
아,
머리카락이고요.
와, 진짜.
머리카락이? 오.
아니, 근데 머리카락이 진짜 너무 이렇게 잔디처럼 빳빳이 서 있어가지고 더 쓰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어려워.
응.
튕겨져 나가.
아.
요게 좀 이렇게 일상적인 머리 한번 해볼까요?
일상. 아, 요건 완전 일상이죠.
네, 맞습니다.
상견례 가능한 머리죠. 네. 야, 나는 근데 탈모 오면 그냥 죽는다고 봐야겠다.
아니, 이거 안 돼, 안 돼.
나는 탈모 오면 그냥 죽는다고 봐야 될 것 같아.
최욱 씨는 전체 가발 한번 써볼게요.
아, 전체로 가야지.
아, 지금 사장님 표정이 <laughs> 경력 최대 난관에 부딪힌.
네. 아, 가발 업계 좀 더 개발을 해야겠죠? 연구 좀 더 해야겠죠?
이건 서프라이즈 배우네 거의.
<laughs> 어, 가발 업계 조금 더 R&D 투자해야 됩니다.
아유,
가발 업계 그동안 너무 편한 두상만 만났어.
너무 안 어울린다 얘는. 진짜.
아, 야, 가발은 안 돼.
이거 뭘 써도 안 돼.
아, 안.
아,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헤어스타일 없어요?
아이, 뭐 해보거나 뭐나. <laughs> 지금 되겠냐, 지금.
그래, 이거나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
저분 지금 얼굴 창백해졌다. 오늘 이번 이 기회로 고객 유치 한번 해볼까 해서 왔는데, 이게 지금.
우가 마지막 장난이나 한번 쳐보자.
아, 장난으로 가야 돼. 장난으로.
이거 할머니 머리예요?
네, 이거 할머니 <laughs> 머리입니다.
이거 그죠?
잠깐만요.
안 돼.
아, 아무것도 안 된다.
아, 아무것도 안 돼.
내려놓고 조롱으로 가시네.
앞에 좀 잡아줘. 앞에 잘 맞아?
왜? 왜 나 이런 거 왜 시키는데?
야, 여자 그렇게 좋아하시더니 결국 되셨네. 응.
약간 좀 요렇게 다니는 사람들 좀 있어.
<laughs>
실제로.
하여튼 뭐 지금 머리 때문에 약간 고생이 많으신데 오늘로 좀 힘 좀 내시고, 예, 그리고 최욱 씨는 일단 본인 머리가 빨리 자라기를 바라는 방법밖에 없을 것
네. 네.
그래야 되네.
같습니다.
그렇습니다.